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킬러비가 비의 칭호를 받고 해온 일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대 라이카게 A의 콤비인 비는 비의 칭호를 받자마자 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 때부터 타국의 닌자와 전투를 해야 하는 B랭크 이상의 임무를 맡아왔습니다. 일반적인 하급 닌자라면 C, D랭크의 임무를 맡는 게 당연하고 훗날 카제카게가 되는 가아라조차도 중급 닌자 시험 전에 B랭크 임무를 한 번 했던 것도 이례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나루토, 사스케, 사쿠라는 C랭크 임무를 맡는 도중 일이 커져 B에서 A랭크 수준의 임무가 되었지만 일반적으로 B에서 A랭크의 임무는 중급 닌자 이상이 맡는 임무입니다. 그만큼 B의 전투 센스와 재능이 보통이 아니란 것입니다. 실제로 라이카게 A는 삼 차 닌자 대전에서 금빛 섬광 나미카제 미나토와 대치 때 B의 재능은 자신 이상이라고 밝혔습니다. 미나토 또한 B의 용맹심에 팔미의 인주력으로서가 아니라 한 명의 닌자로 그를 인정했고 A와 미나토의 대결 중 미리 B의 꼬리에 마킹한 미나토가 B의 뒤를 노렸지만 B 또한 타고난 감각과 전투 센스로 미나토의 복부를 향해 칼을 겨눴고 미나토는 그런 B를 보며 마치 닌자 킬러 같은 움직임이라고 극찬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매우 뛰어난 재능을 가진 B는 얼마 지나지 않아 A의 명령으로 운뢰협에 갇혀 미수옥만 훈련하게 됩니다. A의 아버지인 삼 대 라이카게는 구름마을 닌자들을 지키기 위해 홀로 일만 명의 닌자들과 삼 일간의 전투를 치른 후 사망했습니다. A는 자신의 아버지를 잃고 극심한 슬픔에 빠져 소중한 동생인 B마저 잃을까 두려워 미수옥을 연마하라는 명분으로 그를 운뢰협에 가두었고 적이 쳐들어와도 마을 밖을 나가지 말고 후방에서 미수옥으로 상대를 흩뜨리는 역할만 준 것이었습니다. 사실 B 입장에선 매우 억울할 순 있습니다. B는 매우 자유로운 성격과 영혼을 가져 운뢰협에 갇혀 지내는 건 B에게 있어 매우 괴롭고 답답한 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소중한 형 A를 위해 그 어떤 불평불만 없이 긴 시간 동안 운뢰협에 갇혀 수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운뢰협에 갇힌 B에게 어떤 불청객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아카츠키 멤버이자 매해팀 사스케 일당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비토의 명으로 팔미를 포획하는 임무를 받았고 그래서 운뢰협에 있는 킬러비를 찾은 것입니다. 당연히 순순히 포획당해줄 리가 없는 B는 매해팀과 전투를 치르게 되었는데 이때 B의 전투 방식은 매우 신선하면서 강했습니다. 인주력이지만 미수의 힘을 사용하지 않고 순수하게 체술로 스이게츠와 주고를 마치 어린아이 다루듯이 매우 간단히 제압했으며 사스케까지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쓰러뜨릴 정도였습니다. 이때 사스케는 자신에게 있어 커다란 벽인 이타치를 이긴 상태라 매우 자만한 상태였습니다. 마치 자신이 나서면 간단히 이길 것처럼 굴고 전투를 치렀는데 비는 특이하게도 일곱 개의 검을 사용했고 사륜안을 펼친 상태에서도 비의 움직임을 전혀 반응하지 못하고 간단히 털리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빈사 상태가 된 사스케는 위험에 빠졌고 비는 결정타를 날리려는 순간에 스이게츠로 인해 공격이 막히고 주고까지 도와줘 목숨은 부지했습니다. 그리고 사스케는 자신이 챙겨온 힐링 포션을 빨고 홀로 이길 수 없다 판단하여 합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만큼 비는 매우 강했으며 비의 전투 방식은 그들에게 있어 매우 생소했습니다. 비에게 있어 그들은 너무 약했고 이젠 그들의 행동이 귀찮아진 비는 부분 미수화를 펼친 후 사스케에게 돌격했고 사스케는 사륜안을 이용해 환술을 걸어 비를 쓰러뜨렸습니다. 하지만 비는 팔미로 인해 환술에서 빨리 빠져나왔고 방심한 사스케에게 lariat를 사용해 목과 가슴에 있는 내장과 함께 날려버렸습니다.
매해팀의 상황은 매우 심각했습니다. 카린은 이미 차크라를 모두 사용한 상태였고 팀의 최강자인 사스케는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주고는 키미마로의 유품이라 할 수 있는 사스케가 위험해지자 자신과 사스케의 몸을 동화시켜 차크라를 나누어 주어 사스케를 살렸습니다. 한편 비는 전투를 끌고 싶지 않아 완전한 미수화를 펼쳐 그들을 끝내려 할 때 스이게츠가 나타나 그의 앞을 막았습니다. 다행히도 근처에 호수가 있었고 수둔술사인 스이게츠는 호수의 물을 이용해 거대화를 한 상태에서 비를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스이게츠가 막는 사이 도주하는 매해팀을 본 비는 그들을 놓칠까 미수혹을 사용해 스이게츠를 완전히 박살냈고, 그 모습을 본 사스케는 자신을 위해 희생한 팀들을 보고 이대로라면 끝이라 생각해 만화경 사르난을 펼친 후 아마테라스를 사용해 미수화된 킬러비를 쓰러뜨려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사스케는 쓰러진 비를 들고 그 장소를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비는 사실 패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는 아카츠키의 소동을 이용해 마을을 벗어나 형인 A로부터 자유롭게 생활하기 위해 패배로 위장해 꼬리 분신을 만들어 도망쳤습니다. 즉 사스케가 들쳐업은 비는 팔미의 꼬리 중 일부가 비로 변신한 것이었습니다. 뭐 답답한 생활에 지쳐 자유를 갈망한 것은 알겠지만 비의 이 선택으로 의도치 않게 비가 납치를 당했을 당시 멀리서 그 장면을 목격한 제이라는 구름마을 닌자가 미행하다 발각되어 살해당하기도 하였고, 자신의 형인 A가 비의 복수를 위해 사스케와의 대결에서 팔 하나가 잘렸고, 훗날 자신에게 소중한 존재가 되는 나루토가 자신의 제자에게 두들겨 맞는 상황까지 만든 것이었습니다. 한편 그 사실을 모른 비는 자신을 포획하다 실패한 사스케 대신에 비를 추적하던 아카츠키 멤버 호시가키 키사메와 만나게 되었고, 팔미가 목적인 만큼 그 둘은 바로 전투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키사메는 그 이전 매해 팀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입니다. 전투 센스는 물론이며 차크라를 흡수하는 사메하다를 지닌 키사메는 비에게 있어서 천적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미수의 힘을 이용해 키사메에게 공격을 가해도 금방 사메하다에게 먹혀 오히려 사메하다를 강하게 만들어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비는 사메하다가 한 번에 흡수하는 양이 꼬리 여섯 개의 양이란 걸 파악해 미수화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미수화가 아닌 미수의 힘을 인간 형태로 억누른 버전 이 형태였습니다. 규키는 완전한 미수화를 권장했지만 비의 엔카 스승인 킨과 그와 같이 다니는 폰타라는 거대한 라쿤이 같이 있는 상태여서 그들에게 피해가 가는 것을 우려했고, 혹시나 자신의 의형인 라이카게 A에게 들킬 걸 염두에 버전 이로 한 것이었습니다. 비는 키사메가 흡수할 수 있는 차크라의 양을 뛰어넘은 버전 이의 힘을 이용해 키사메에게 lariat를 날렸고, 키사메는 그대로 그 공격을 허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의 강력한 공격에 너덜너덜해진 키사메는 사메하다를 이용해 상처를 치유했고, 수둔 대폭 수충파의 술법을 사용해 거대한 물감옥을 만들어 사메하다와 융합하고 비와 전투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비에게 있어 킨과 폰타는 지켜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비와 키사메와 달리 물속에서 자유롭지 못하기에 비는 그들을 데리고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키사메는 그들을 추격했고, 키사메를 중심으로 물 또한 같이 움직이기에 그들을 구하긴 더욱 힘들었습니다. 키사메의 목표가 비인 만큼 비는 자신이 이들과 떨어지면 키사메가 자신을 쫓아올 것이라고 여겨 그들을 놓고 갈라졌습니다. 하지만 키사메는 비를 유인하기 위해 그들을 공격했고, 비는 결국 키사메의 함정에 걸려 위험에 처했습니다. 키사메에게 많은 차크라를 빼앗긴 비는 지친 상태였고, 비는 먹물을 이용해 키사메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하지만 사메하다와 융합한 키사메의 몸은 차크라를 피부로 감지하기에 의미 없는 짓이었고 물감옥, 상어춤의 수법에 의해 결국 비는 패배에 쓰러졌습니다. 키사메는 비가 다시 회복해 미수로 변하는 상황을 우려해 포획하기 이전에 다리를 잘라 기동력을 없애려 했지만 갑작스러운 사메하다의 배신으로 비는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사메하다는 그동안 엄청난 비의 차크라를 흡수하면서 비의 차크라가 맘에 들어 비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키사메는 사메하다를 걷어찬 후에 비의 검을 이용해 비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려는 찰나에 라이카게 A가 나타나 그를 구해줬습니다. A에게 들킬 걸 염두에 완벽한 미수화를 하지 않은 비와 달리 거대한 수돈을 펼친 키사메로 인해 그 안에 있는 팔미와 비의 차크라를 감지한 A가 곧장 달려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대화를 틈타 사메하다는 다시 한번 비에게 차크라를 주었고 회복된 비와 A는 더블 lariat를 이용해 키사메의 목을 날려 쓰러뜨렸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게 키사메의 작전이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 중에 키사메에 대해 다룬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에 관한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키사메와 킬러비가 서로 페널티 없이 전투를 펼친 장면이 없었다는 게 매우 아쉬웠습니다. 키사메가 비에게 있어 카운터 같은 존재일지라도 완전한 미수화를 못하는 상황과 지켜야 할 존재가 있었던 걸 생각해보면 자신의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 전투였기에 더욱 아쉬웠습니다. 물론 제대로 붙었다고 해서 결과가 달랐을지는 장담하지 못해도 전투를 보는 저희들의 눈은 매우 즐거웠으리라 생각합니다. 킬러비는 나루토에게 있어 스승이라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나루토는 묘목산으로 소환되어 왕두꺼비 선인 가마마루에게 문어를 만난다는 예언을 받았습니다. 물론 그 문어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팔미 규키이며 나루토가 만날 사람은 팔미의 인주력인 킬러비였습니다. 츠나데는 나루토에게 왕두꺼비 선인이 말한 예언이 구름마을에 있으니 야마토와 함께 그곳을 가라고 명했습니다. 그래서 나루토는 구름마을에 갔고 거기서 미수를 완벽하게 제어하는 비를 보고 그에게 미수를 제어하는 방법을 알려달라 부탁해 그에게 미수를 다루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여긴 나루토가 모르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사실 마다라로 활동하던 오비토가 오 개국을 향해 선전포고 후 다섯 카게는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 회담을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회담에서 내린 결론은 마다라의 목적인 무한츠쿠요미를 위해서 남은 팔미와 구미를 노릴 것이기에 그의 최종 목적인 나루토와 킬러비를 숨기는 것이었습니다. A는 유일하게 아카츠키가 배출되지 않은 구름마을에 숨기기를 원했고 츠나데는 전쟁 중 나루토와 비의 힘을 필요로 할 경우가 있으리라 생각해 비에게 구미를 제어할 수 있게 도움받길 원했습니다. A는 츠나데의 의견을 받아들여 과거 자신과 비와 함께 수련했던 곳을 나루토와 비가 수련할 수 있게 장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비의 역할은 나루토의 수련을 도와주면서 나루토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감시하는 역할까지 같이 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나루토는 비의 도움으로 완전하진 않지만 구미와 링크에 미수 차크라 모드가 가능해졌고 팔미와 비에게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루토는 훈련 도중에 밖에서 구미 차크라를 느꼈고 무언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사실 나루토가 수련하던 곳은 바깥에서 흐르는 차크라를 차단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나루토는 차크라를 차단하는 곳에서 매우 멀리 있는 구미 차크라를 느낄 정도로 감지 능력이 상승한 것이었습니다. 나루토가 느낀 차크라는 예토전생으로 살아난 금각, 은각 형제인 킨카쿠와 긴카쿠 중 킨카쿠의 차크라였고 그것이 신경 쓰인 나루토는 수련 도중 화장실을 간다는 핑계로 밖을 나왔습니다. 나루토가 나오자 시노의 아버지인 아브람의 시비와 이루카가 나루토를 막았고 이 상황이 의심스러운 나루토는 그들을 뚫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온 동시에 나루토는 선임 모드를 이용해 자신의 동료들이 전쟁 중이고 많은 사람들이 죽은 전쟁터의 상황을 보고 자신 또한 전쟁에 참여하기로 결정했고 이루카가 결계를 펼쳐 막으려 했지만 미수 차크라 모드로 간단히 벗어나 동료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이루카는 나루토를 속인 것과 자신이 약한 것에 미안함을 가지고 형인 척하면서 언제나 지켜주지 못하는 자신의 무력함에 괴로워했습니다. 그때 그의 뒤에 비가 나타났고 이루카는 머리 숙여 비에게 나루토를 지켜달라 부탁했습니다. 비는 이루카에게 방법이 틀렸다며 주먹을 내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루카의 주먹을 맞댄 비는 이루카가 나루토의 마음속에 있는 존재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는 이루카에게 당신은 나루토에게 있어서 특별한 존재이며 나루토는 당신에게 받은 모든 것을 자신의 품에 품고 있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비는 자신을 강해지게 해주었으며 자신의 마음을 메꿔준 A 같은 존재가 나루토에겐 이루카란 것을 알게 되었고 이루카에게 나루토를 지켜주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결국 비는 나루토의 감시 역할을 포기하고 나루토를 도우기로 결심했고 나루토가 나가지 못하게 펼친 삼십육 겹의 재생결계에 미수옥을 날려 나루토와 힘을 합쳐 결계를 빠져나왔습니다. 나루토와 비가 결계를 빠져나온 소식을 들은 라이카게 A는 친화대와 함께 직접 그들을 막아야 한다고 판단해 비와 나루토 앞에 나타나 그들을 막았습니다. 나루토는 자신의 참전을 막은 A와 친화대를 보고 강제로 그들을 돌파하기로 결심했지만 A의 속도에 잡혀 계속 막혔습니다. 나루토가 끝까지 가겠다고 고집을 부려 A는 나루토를 죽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나루토는 그 말을 듣고 진심으로 싸우려 했고 그것을 본 라이카게는 나루토에게 분노해 일격을 가하려는 찰나에 비가 나타나 그의 공격을 막았습니다. 비는 자신의 목숨을 나루토에게 걸기로 마음먹었고 A를 설득했습니다. A는 인주력인 너인 개인의 마음대로 행동하면 안 된다며 너희 입장을 파악하라고 말했습니다. 비는 버릴 수 없는 의기로 A를 막았고 형인 A하고도 싸움을 각오했습니다. A와 B는 서로에게 lariat를 가격했고 결과는 B의 승리였습니다. B는 A에게 자신이 인주력이 되기 전에 형이 폭포에서 했던 말은 훗날 자신으로서 버릴 수 없는 한마디였고 그것으로 인해 자신이 강해질 수 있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미수만이 힘의 원동력이 아니고 미수가 들어오기 전에 자신에게 들어왔던 것이 빛나면 태양처럼 크고 소중해지며 그거야말로 힘의 원동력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B는 나루토에게도 태양이 있다고 확신했고 나루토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A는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나루토를 죽일 작정으로 최대 출력으로 전력을 다해 나루토에게 공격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失敗はしねえ。
나루토는 완벽히 피했고 A는 자신이 전력으로 낸 공격을 피한 나루토를 보고 과거 미나토가 떠올랐고 결국 나루토를 인정해 나루토의 출전을 허락했습니다. 이 계기로 나루토에게 있어 비는 단순히 구미차크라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준 존재를 넘어 형이자 스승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고 둘 사이에 특별한 유대가 생긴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는 위험한 상황이 오더라도 항상 진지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칠칠치 못한 모습을 보여준 것과 달리 상대의 마음에 대한 이해심이 뛰어나고 의리감이 매우 뛰어난 인물입니다. 초반에 킬러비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저 강한 능력과 독특한 전투 스타일이었다면 시간이 지나 그의 능력적인 화려함보다는 그의 참된 인성을 좋아하는 팬이 더욱 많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다음에 봐요.